삼성님께서 인천 송도 집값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언제 매수 타이밍 가져야 할까요? 일단 일 차 매수 타이밍은요. 일단 일 차 매수 타이밍은요. 인천 같은 경우는 입주 물량이 앞으로 더 있죠. 자, 이천이십사 년에도 있습니다. 일단 일 차 매수 타이밍은요. 이십삼 년 하반기로 보세요. 일단. 네, 근데 그것만 알아두세요, 삼성님. 사고 나서 급등은 없습니다. 사고 나서 급등은 없습니다. 자, 제가 인천을 주로 말씀을 드릴 때 어디를 말씀드리죠? 네? 부개역 프로죠. 이렇게 장기간 침체에 빠질 수 있다는 겁니다. 육 년 오 개월 동안 이십 퍼센트밖에 안 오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전제 조건은요, 여기서 <laughs> 떨어져서. 네. 자, 언제 본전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네. 자, 구 년 동안 침체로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구 년에 걸쳐 가지고요. 네. 이게 바로 부동산입니다. 부동산이에요. 자, 자 보세요. 이거는 삼십일 평이잖아요. 이천팔 년부터 네, 소형 평수지만은 국평이지만은 본전까지 칠 년 구 개월 걸렸어요. 본전까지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앞으로 부동산이 이걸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걸로. 여러분, 떨어, 떨어졌다가 반등, 네? 올라갔다가 반등, 올라갔다가 반등, 올라갔다가 반등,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장이라는 거예요. 이걸 갖다가 지금 저점이라고요? 진짜 무식한 소리 아닌가요? 네? 아니, 올해도 십 퍼센트 오른다는 전문가 어디 갔어요? 네? 다 도망갔죠? 안 보이죠? 부산 오른다고 한 전문가 어디 갔어요? 네? 안 보이죠? 지금? 그러니까 얼굴 까고 이야기하라고요. 얼굴도 안 까고 그 가면 뒤에 숨어가지고 이야기 백날 떠들고. 네. 책팔이에요? 책팔이? 네. 저는 믿지 않습니다, 저는. 자, 그리고 가자님께서 내년 울산 공포의 장이 된다고 하셨는데 주 선생님은 하락 몇 퍼센트까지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울산 같은 경우가 지금 보시면은 보세요. 자, 구억 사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작년 팔월이에요. 구억 사천. 근데 지금 얼마 거래해요? 칠억 칠천오백입니다. 자, 구억 사천이 이십이 층인데 이십 층 차이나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칠억 칠천오백은 너무하죠. 칠억 칠천오백 번 사람은요, 한 이억 이천오백 번 거예요. 이억 칠천오백 번 겁니다. 그래도. 자, 이렇습니다. 매매가 상승하지 못하고 떨어지죠. 네. 자, 전체 기간 보셔서 구억 사천에서 십일 퍼센트 하락했죠. 더 하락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네. 근데 생각해보세요. 이십 퍼센트 빠지는 거, 삼십 퍼센트 빠지는 거 충분한 겁니다. 네. 그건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알 수 있는 거는요, 언제가 가장 어두운 시기고 언제 매수하면 된다 라는 게 생각이 들 때입니다. 언제 매수하면 될까요? 어, 가장 어두울 때 사면 된다는 거예요. 네. 자, 제가 드리고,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자, 이런 구축들 있죠. 별로 안 떨어졌죠. 왜 안 떨어졌을까요? 구축들이 왜 별로 안 떨어졌어요? 구월 대비해서. 상승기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때 상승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요때 전세 대란이 또 일어나면서 보세요. 음. 이때 전세 대란이었어요. 울산 같은 경우가. 왜? 울산 같은 경우가 보시면은 입주 물량이 없잖아요. 이천이십, 이천이십일이 입주 물량이 뚝 끊긴 거예요. 그러니까 전세가 올라갔죠. 난리가 났었습니다. 네, 난리가 났었어요. 그래서 매수를 하실 거면은 내년에 매수하고 그냥 딱 사면 되는 거예요. <laughs> 네, 이렇게 말씀 드려볼게요. 자, 에이토요님께서 우동에 지금 신고가 네 개인가 예약되어 있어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네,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자꾸 자꾸 신고가에 대해서 이거 신고가인데요, 이거 신고가인데 이야기하고 싶어 합니다. 근데 나중에 그 신고가가 없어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 신고가에 잡은 사람이 호구일 수 있습니다. 저는 신고가에 잡은 사람이 호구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라피타님 반갑습니다. 네. 자, 해피한영님께서 준생님, 내년 중후반 대구 투자 시 달서구 신축 오억대 전세 이, 삼억대 매도한다면 장기 투자가 될 수 있는지요? 매도한다고요? 음, 달서구 신축 오억대, 뭐 저기 삼정 이야기하는 거예요? 전세 이, 삼억대? 그러니까 실거주 가능하도록 만들어야죠. 한영님. 네. 실거주 가능하도록 만드는 게 그게 실력이에요. 세입자한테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네. 이렇게 얘기하고 내보내고 집 파세요. 그게 실력이라고요. 아시겠습니까? 네. 또는 전세가가 계속 올라갑니다. 그러면 매매가 전세가 붙으면요, 추후에 내가 오억에 샀는데 전세가 처음에 이억 팔천이었어요. 그런데 이 년 지나고 나니까 한 삼억 팔천가 올라간 겁니다. 그럼 내 갭이 더 줄어들죠? 그러면 전세로 회수해야죠. 전세가 올려받아서 세입자 내보내고. <laughs> 네. 어, 그건 불법이긴 불법입니다. 네. 근데 임대차법이 폐지가 되고 그건 또 상황에 맞춰가지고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아, 세입자 내가 들어가서 산다고 하고 내보내고요. 내가 들어가세요, 여러분. 네. 그렇게 하면 되고요. 네. 자, 아, 삼성님께서 부동산 중개사 하시는 분인가요? 누가, 제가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제가 뭐 중개를 업으로 하겠습니까? 근데 중개사 자격증이 있습니다, 삼성님. 왜? 강의를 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요. 아니, 부동산 중개사 자격증도 없는 인간들이 강의하고는 판이에요. 잡혀갑니다, 여러분들. 예? 그 사람들 뭐 기본도 없어요. 기초도 없어요. 아파텔이, 예? 비과세가 안 된대요. 개망신 당했잖아요. 그런 사람들. 아, 제가 묻고 싶습니다. 아, 중개사 자격증 있으세요? 저처럼? 저처럼 삼 년 동안 공부해서 따봤어요? 못 따봤죠. <laughs> 네. 그러면서 뭐 그래 어, 잘난 척하고 이야기합니까? 네. 공부도 안 하고 자격도 안 되면서요. 네.
자, 그래서 그 상황에 맞춰 대처하면 될 것 같아요. 굳이 내가 이 년 만에 매도한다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저는 삼 년까지는 봅니다. 삼 년까지 보고 상황에 따라 가지고 어, 전세가가 좀 괜찮게 올랐네? 그럼 전세금으로 내 투자금 좀 회수를 해서 그때는 취득세 중과 없어질 거 아닙니까? 그 새로운 사이클에 또 묻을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네. 자, 하트닝님께서 김해공항 인근에 공장 포함 대지가 좀 있는데 이걸 계속 갖고 있는 게 좋을지 적당한데 처분한 게 좋을지라고 물으십니다. 자, 제가 묻고 싶습니다. 제가 묻고 싶어요. 매도하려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매도하려고 하는 이유가 뭘까요? 만약에 투자금 확보하고 싶으세요. 매도하세요. 네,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유 없이 매도는 하지 마세요. 근데 지금 팔려고 해도 쉽게 팔리지는 않을 겁니다. 쉽게 팔리지는 않아요. 자, 제 생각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과연 토지 투자, 토지 투자가 아파트 투자를 이길 수 있을까를 생각한다는 거죠. 물론 토지 투자가 잘만 하면 대출이 구십 퍼센트 나오기 때문에 법인 같은 경우 괜찮습니다. 근데 저는 잘 모르잖아요. 잘 모르고 내가 나중에 넘기려고 하는 그런 매수인들, 매수인은요, 초보가 많잖아요. 여러분, 부동산 시장에 백 명이 있다면요, 단 영 점 영오 명만 조금 할 줄 알지, 나머지 구십구 점 구구오 명은요, 아, 구십구 점 구오오 명은 잘 몰라요. 관심도 없습니다. 네. 그래서 매수 심리가 투자자 몇몇이 움직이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토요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신고가 몇 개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하등 중요한 게 없어요. 근데 그게 만약에 중개사가 만들어낸 조작이면 어떻게 하실 건데요? 안 그렇습니까? 안 그래요? 네? 그래서 명분이 있고 투자금을 확보하고 싶으면요, 매도하세요. 저는 무조건적으로 아파트만 투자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송승주님, 네, 검단 신도시 불로동 우미린 실거주에도 발전이 있을까요? 자, 가볼게요. 네. 자, 검단 우미린, 검단에 우미린이 많아요. 네. 자, 검단 신도시 우미린 더 시그니처, 네, 있습니다. 지금 뭐 이렇게 검단 호, 호반 서밋 같은 경우는 자, 팔억 구천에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이건 절대 안 팔립니다. 네. 안 팔려요. 팔 수가 없습니다. 왜? 청라가 작살났으니까요. 자, 청라 볼까요? 청라, 물론 청라랑, 네, 가격 차이가 좀 나죠. 아, 입주 시기 차이가 좀 나죠. 그거 인정합니다. 근데 청라가 입주, 입지가 좀 더 낫지 않나요? 네. 자, 청라 팔사가 얼마예요? 칠억이잖아요. 칠억대. 팔억 오천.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검단 살래요? 청라 살래요? 네. 누나야, 누나야, 어디 살래? <laughs> 청라 살래. 이렇게 대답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자, 그래서 방금 지금 물으신 게 그겁니다. 실거주에도 발전 가능성이 있을까? 이 말이 본인이 궁금한 거는 가격이 올라갈까요? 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요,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 어, 팔월달 이후에 한번 검토는 해보셔라. 근데 전제 조건은요, 안 올라간다는 전제 조건으로 가라는 겁니다. 예. 그리고 발전이요, 인프라는 계속 발전할 수밖에 없어요. 검단 신도시잖아요. 요렇게 계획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상업지역 보이시죠? 자, 주거지역 보이시죠? 요런데 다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도시계획이라는 것을 수립을 하는 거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네. 발전하겠죠. 근데 돈을 못 벌어서가 문제죠. 안 그렇습니까? 네, 부유정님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좋아요가 백여덟 개 넘었네요. 여러분, 좋아요 지금 이백 개 넘는 거 보여주실래요? 네. 자, 좋아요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자, 멤버십 홍보 좀 하겠습니다. 제 멤-, 멤버십은요, 월 사천구백구십 원에 매주 토요일 밤 열 시 멤버십 전용 라이브 방송합니다. 자, 멤버십 분들은 제가 정말 철저하게 사전에 어, 여러분들이 올려주신 질문을 제가 철저하게 읽고 그리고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세심하게. 이게 다른 방송과 달라요. 철저한 저만의 차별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멤버십도 많은 가입 부탁드리고요. 현재 내년에 땡땡 지역에 우리가 들어가기 위해서, 땡땡 지역이 어딘지 다 아시죠? 왜? 일 년 전부터 공부를 해야 돼요. 공부를 해야지 적재적소에 우리가 투자금을 딱딱 넣는, 넣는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제가 카카오톡방 운영을 합니다. 네, 골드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 주시면 가입이 아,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가입 부탁드릴게요. 네. 자, 이백 개가 많습니까? 네. 네, 신윤성님 반갑습니다. 네. 자, 홍경자님 반갑습니다. 꼭 눌렀어요. 네, 감사드리고요. 네. 네, 승준님께서 제가 말씀드린 거 우미린 클래스 원입니다. 분양가 나쁘지 않고 입지 좋다는데 팩트인가요? 네. 우미린 클래스 원. 네. 어, 왜 안 나오죠? 자, 우미린 클래스 원이 어디 갔죠? 어디 갔을까요? 자, 우미린 클래스 원. 제가 당장 지금 검색을 할 수가 없겠는데, 하여튼 뭐 입지가 좋다고 하시니까 그거는 뭐, 신도시는요, 신도시는 좋아요. 다 좋고요. 네. 근데 이제 뭐 상가가 들어서고 그러기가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불편함을 좀 감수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파크뷰? 네. 그래, 이거 왜 안 나오지? 이게 또 제가 그게 생기네요. 네. 아유, 오기가 생기는데 뭐 그냥 포기를 하겠습니다. 네, 나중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자, 부유정님께서 제 친구가 분양 상담사인데 신경주 반도유보라 투자해서 분양받으라는데, 아니요. 친구, 친구가 분양 상담사요? 분양 상담사가 부동산 전문가예요? 네? 신경주 반도유보라요? 왜 신경주라고 하는 줄 아세요? 거기 경주예요? 아닙니다. 네. 자, 제가 건천읍이잖아요. 건천읍. 이거를 제가 왜 사지 말라고 말씀드리겠습니까? 네. 왜 사지 말라고 말씀드릴까요? 하지 마세요. 자, 인구수가 최소 팔십만 이상 되는 도시 투자하세요. 자, 광역시, 육 대 광역시 어디 어디 있죠? 인천, 대전, 광주, 대구, 울산, 부산이고요. 광역시급 도시가 청주가 있고요. 그리고 또, 그리고 또 어디 있습니까? 세종이 있고요. 그리고 창원이 있잖아요. 요 정도만 보시란 거예요. 그런데 수도권은 제외하시고요. 서울이 올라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요, 절대로 절대로 소도시를 투자하면 나중에 빠져나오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예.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케이티엑스 옆, 옆, 옆이에요. 케이티엑스 옆, 옆에는요, 여러분, 소가 새끼를 베지 못해가지고 죽는데요. 왜? 기차 소리가 시끄럽다고요. 돌아버린다는 거예요. 케이티엑스가 좀 많이 다니, 다닙니까? 십 분 간격으로 다녀요. 이십 분 간격인가? 하지 마세요. 경주요, 친구가 그걸 분양받으러 간다? 아휴, 진짜 제가 의가 상한 소리 들립니다. 친구 의가 상한 소리가. 네. 친구면은 본인이 일하, 일하는 모델하우스 일하는 그 아파트를 사라고 하는 게 아니라, 네, 정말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줘야죠. 만약에 정말 인기 좋은 아파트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친구가 말도 안 해줍니다. 본인이 먼저 하죠. 네. 자, 퍼플정님께서 준세님, 인천 부평구 아파트 초초초 급매 던져야 할까요? 급매 내놔도 안 나가요. 이렇게 하셨는데요. 자, 퍼플정이님, 혹시 일 주택자인가요? 거의 실거주 하세요? 한번 말씀해 주세요. 자, 일 주택자인지 실거주하고 있는지 한번 이야기 좀 해주실래요? 네, 아이초롱님, 네, 반갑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인사는 다 드렸나 제가? 네. 아이고, 아리가또님. 추석 지난 입주장 아파트 실거주로 매매할 계획인데 느긋하게 더 지나서 할지 고민돼서 육백 세대 아파트 매매 전세 월세 거의 삼백 개가 나와 있어요. 프리미엄 떨어지고 있어서. 아리가또님, 지역이 어딘가요? 지역이 어디예요? 지역, 지역 어딥니까? 네. 자, 이교홍님, 청라힐스 자이 매수했습니다. 아, 교홍님 너무 급하신 거 아닙니까? 네. <laughs> 제가 입주장 때 하라고 했는데 왜 이렇게 급하셨어요? 네. 제가 교홍님, 이 멤버십을 운영하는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자, 옥동자 맘님한테도 이야기 들었는데 멤버십 운영하는 이유는요, 급하지 말고 서두르지 말고 여유롭게 해라 라는 거예요. 네. 아니, 급매물 더 나올 건데 그러면 매매가 얼마인데요? 그 교홍님 매매가 얼마고 로얄동 로얄층이에요? 로얄동 로얄층입니까? 급매가 오억대예요? 혹시?
자, 경기도 여주요? 아리가또님 좀 기다리세요. 네, 아니에요. 여주는, 여주는 아닙니다. 네, 자, 기다리세요. 좀 더 기다렸다가 심리가 점점 죽고 있습니다. 이천 여주 힘들어요. 네, 이천 여주 힘듭니다. 하지 마세요. 기다리세요.